삼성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.
이 선수는 인물이 좋아요. 인물 좋다 소리가 딱 나오는데 인물이 좋아요.
아, 예.
음, 인물이 좋고, 근데 고집 엄청 세고, 음, 여자들이 주변에 너무 많아. 근데 그걸 컨트롤 좀 잘하고 가면은 좋은 선수로 대성할 수 있는 선수인데, 어, 근데 이 영화는 공을 던지나 봐요. 음. 근데, 어, 이 영화는 여자만 조심하면은 대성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영화는, 음, 자기도 여자가 너무 좋아요. 여자친구를, 어, 좀 늦게 만들면 좋겠어요.
아, 지금도 많이 따를 텐데.
음. 근데, 어, 어, 좋아하는 여자는 많겠지만은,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는, 어, 지금은 크게 도움이 안 돼요. 음, 그래서 여자분, 여자친구는 그냥 친구. 친구는 좋은데, 음, 친구는 좋은데, 어, 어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좀 천천히 만들면 좋겠어요.
여사친.
음, 그래서 한 서른 넘어서 만들어서, 그래가지고 좀, 음, 내가, 어, 운동선수로서 자리를 좀 잘 잡고 난 후에 만나야지 도움이 돼요. 도움되는 인연이 서른 넘어서 들어오거든요. 음, 지금은 그냥 내가 좋아서 만나고 니도 좋고 나도 좋다 해도 그, 그 좋은 것보다는 어, 운동에 별로 도움은 안 돼요. 음, 신경 쓰이게 하니까는. 그래서 도움이 안 돼요. 그래서 좋다, 어, 내가 운동선수 하는데 도움되고 결혼은 안 하더라도 어, 내한테 도움이 되고 하는 그런 선수는, 그런 여자친구는 서른 넘어서 만나는 게 좋아요. 서른 넘으면은 어, 그런 인연이 들어오니까 그때 어, 여자친구 만들면 좋겠어요. 지금은 그냥 좀 스쳐가는 인연들이 많, 많기 때문에 너무 연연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근데 어, 이 영화는 어, 술도 좋아한대. 그래서 술도 조금만 먹어야 되고 몸 건강을 좀 생각해야 돼요. 젊어, 젊다고 내가 어, 술도 먹고 음, 운동도 열심히 하지만은 어, 아직 젊어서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걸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친구들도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근데 어, 내 건강 생각을 좀 해야 돼요. 지금은 어, 되게 튼튼한 것 같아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, 술을 좀 줄이고 음, 그리고 운동은 지금도 어, 공은 잘 던져요. 공 던지는 선수거든.
아, 네네.
음. 근데 공은 잘 던지는데 어, 힘도 좋아요. 그래서 공이 되게 빨리 날아가요. 음, 빨라, 빨리 날아가는데 이 영화는 음, 해외 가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이름 나는 게 더 좋은 선수예요.
혹시 해외에서 그
해외에서 탐을 낼 수도 있어요. 근데 거기 가는 것보다는 여기서 어, 일 등 하는 게 더 나아요. 거기 가서 이 등, 삼 등 하는 것보다 여기서 일 등 하는 게 더 나아요. 왜냐면은 이 영화는 외로움 많이 타요. 외로움 많이 타서 저 멀리 비행기 타고 가 있으면 맨날 외로워서 힘들어요. 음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엄마도 아빠도 보고, 음, 친구도 만나고 그러면서 그냥 운동하면은 내가 일 등 할 수 있거든. 음, 근데 해외 가면은 멀리 비행기 타고 나가 있으면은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어요. 그래서 마음이 외로워서 집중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꼭 해외를 내가 나가고 싶다 하면은 나중에 나이가 좀 더 들어서 결혼해가지고 어, 애기랑 같이 나가면은 더 좋아요.
가족 다 같이.
음, 애기 데리고 나가면 좋아요. 결혼해서 애기랑 애기 엄마랑 그렇게 나가면은 더 낫고, 그렇게 가려면은 거의 마흔 좀 다 돼야 돼요.
최강삼성 라이온즈와 승리하라 최강삼성.